아까 저한테 못한다고 뭐라 했거든요? 볼게요, 밍밍님. 구독, 좋아요. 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두칠입니다. 네, 오늘의 미니게임 영상은 바로바로 형제가 되겠습니다. 자, 시간의 규칙 설명드리자면 여기 있는 한조, 형이죠. 한조들이 이제 하늘에 날 겁니다. 자, 날아보세요 여러분들. 이렇게 날면 동생 겐지가 이제 점프와 그리고 시프트와 궁극기를 사용해서 최대한 많은 한조를 떨어지지 않고 많이 잡으면 되는데요.
퐁퐁퐁퐁.
이렇게 못 잡으면 바보 되는. <laughs> 야!
두칠님 경쟁전에서 겐지 같아요.
<laughs> 아니 진짜, 아니 잠깐만.
역점.
아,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최대한 많은 한조 잡으면 되겠습니다. 갑시다. 아, 어렵네요. 자, 여러분들 제가 먼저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들 한조님들 날아주시고 바로 갑니다. 하나, 둘, 셋, 출발. 자, 일단은 여기서 전략을 짜보니까 점프를 먼저 하고 궁극기를 키고, 아, 질풍참을 썼어야 했는데, 오케이, 잡아주고, 그 다음에 질풍참, 오케이, 2단 점프 이제 하고 잡고, 그 다음에 떨어지기 전에 질풍참 써야 돼요.
아, 왜 나와? 죽이려고 그러는데?
그렇지, 그렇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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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못하죠?
<laughs> 아니 이게 어려워 진짜. 루트 짜기가 어렵네.
어려워 보인다.
자, 첫 번째 도전 저는 2명밖에 못 잡았고요. 여기서 두 번째 도전까지 해가지고 최고 기록 달성한 점수로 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도전 바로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야, 죽여! <laughs> 죽여! 오케이, 이렇게라도 이겨야 돼.
아, 양아치다.
이렇게라도 이겨야 돼. 그렇지,
와.
양아치다.
그렇지. 이렇게라도 이겨야 돼. 이렇게라도 <laughs> 이겨야 돼.
아, 잘 가요.
아! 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두유님께서 한번 도전해보도록 할 텐데요. 저는 총 3명 잡았고요. 합쳐서는 5명 정도 잡았고요. 최고 기록은 3명입니다. 두유님 과연 몇 명까지 잡을 수 있을 것인지. 두유님 준비되셨나요?
네, 준비됐습니다.
근데 왜 거기서 그렇게 숨어있어요?
핸디캡.
아, 핸디캡. 오케이. 자, 한조님들 준비하시고 바로 갑니다. 하나, 둘, 셋, 출발. 아, <laughs> 야, 한조 진짜 방심하지 말라니까. 왜 자꾸 그렇게 앞에서 있는 거야? 하나 할 때 점프를 하란 말이야, 빨리.
안 돼!
죽었죠. 와, 두유 진짜 이거 질풍참 없었으면 3명도 못 잡았다. 와. 자, 여러분들 두유님 두 번째 도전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됐습니까?
네!
네, 바로 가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 바로 갑니다. 하나, 둘, 셋, 출발. 자, 두유님 과연 몇 명까지 잡을 수 있을 것인지. 계속 지켜보나요? 오, 점프 뛰었습니다. 자, 용을 안 뽑아요. 뭐예요? <laughs> 이건 약간 좀 양궁으로 치면 활을 실 당겼다가 다시 내린 거죠.
페이크, 페이크, 페이크. 아, 아니, 그렇게 되나요?
이건 <laughs> 네, 그쵸. 자, 지금 점프했고요. 오, 질풍참 화면 잡았고, 질풍참 낭비했고, 사망, 바이. <laughs> 자, 여러분들 현재 두님 3명, 저도 3명, 이렇게 해서 3명의 최고 기록이고요. 지금 민둥님 은장 실력 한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민둥님 이번에 과연 몇 명까지?
저 겐지 안 해요.
아, 겐지 안 해도 아까 저한테 못한다고 뭐라 했거든요.
네.
볼게요, 민둥님. 자, 다들 준비하시고 바로 갑니다.
네.
하나, 둘, 셋, 출발. 오! 2명 잡았고요.
우와!
아니 진짜 한조님들이 바보야. 왜 가만히 있어? 계속 야, 질풍참 짱 잘 써.
우와!
뭐야?
어?
오, 그러나 용검으로는 한 명도 못 잡았어요.
3명!
질풍참으로 다 잡았습니다. <laughs> 자, 여러분들 민둥님 총 3명 잡았고요. 이거 3명이 한 개인가? 자, 과연 마지막 판 민둥님도 보여줄 수 있을 것인지 두 번째 판 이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하나, 둘, 셋, 출발. 자, 두 번째 판 이어서 갑니다. 과연 민둥님은 3명을 이겨낼 수 있을 것인지. 자, 최고 기록이 지금 현재 3점이 최고 기록이거든요.
오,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이다점프.
자, 1kill 했고요. 용검으로 잘라줘야 돼요. 잘라줘야 질풍참이 재상 쿨이 돌기 때문에.
우와! 우와!
아이고, 와, 3명 다 동점이에요.
우와!
네, 여러분들 현재 지금 3명 다 동점 3점이기 때문에 이번 판 마지막 판 특별히 3명 동시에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조님도 일단 하늘 날아주시고, 자, 3명 동시에 먼저 한 조를 많이 잡으면 승리예요. 바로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출발! 자, 오케이. 자, 긁어주고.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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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야! 한 명도 못 잡았어!
<laughs> 뭐야.
계속 하고 있나요? 민규님
아,
아,
죽었고, 아, 두윤이 죽었습니다.
저 바닥 밟았어요, 실수로.
서로 1대1. 자, 여러분들 저는 전파 한 명도 못 죽였기 때문에 이번에 두윤님과 민규님 진행할게요. 바로 갑니다. 하나, 둘, 셋. 자, 민규님과 두윤님 과연 이번에는 누가 먼저 <laughs> 서로 먼저 안 가고 경기하고 있어요. 자, 질풍참 긁었지만 한 명 못 죽였고요. 반면에 두윤님은 지금 출발 안 했습니다.
안 돼!
아, 민규님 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 두윤님 출발해주세요. 빨리 출발해주세요. 자, 두윤님 질풍참으로 한 명만 잡아도 우승인데, 이거 이러다가 못 잡거든요. 긁었나요? 아, 잡았습니다. 와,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오늘의 미니게임 우승자는 두윤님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나이스!
다음 주에 지금까지 기발한 콘텐츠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안녕. 형제 대결.
아니야! 나이스!
아, 아까워라.